오늘의 주제, 코로나 소독 어떻게 할까?
Say ho!
허!
호호호! 아, 깝수가 지금 뭐 하는 거야?
먹인 소독 중이잖아. 코로나19 바이러스 소독.
뭐? 소독?
코로나19 바이러스. 코로나19 바이러스는 2019년에 생긴 신종 바이러스로 숨을 쉬는 코와 기도, 기관지, 폐를 감염시키는 감염증이지.
에이, 그건 나도 알지. 코로나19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열이 많이 나고 마른 기침이 나고 근육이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심하면 폐렴에 걸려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잖아.
잘 안 해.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문고리나 변기 손잡이 같은 금속, 전기 스위치 같은 플라스틱에서는 3일까지도 살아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알코올 같은 소독제로 소독을 해야 한다고.
그런데 깝수가 이렇게 분무기로 칙칙 뿌려서 소독하면 위험할 수 있어.
뭐? 왜? 이렇게 칙칙 뿌려야 한다고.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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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깝수가 이렇게 소독하면 위험하다니까.
왜?
모두가 조심하던 어느 날 클린씨 부인이 가족들을 소집했어.
여보, 거실로 좀 다 와봐.
네, 엄마.
우리가 코로나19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집안 구석구석을 좀 소독을 해야겠어.
뭐? 아니, 집안에 바이러스가 어딨어? 그리고 난 밖에서 나갔다 오자마자 손부터 깨끗하게 비누로 씻었다고.
맞아, 맞아, 엄마 나도 씻었어.
손 씻기 전에 만진 저 손잡이!
어? 여보, 나왔어!
그리고 저긴!
어? 나갔다 왔으니까 손 씻어야지.
그리고 저 화장실의 변기, 수도꼭지! 온통 바이러스들이 가득한 거 아니야?
소독하자! 응? 응? 소독 시작!
시작! 그리고는 여기저기 뿌리기 시작했지. 창문도 열지 않고 말이야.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잠깐만. 엄마. 아, 엄마 나 코랑 눈이랑 따끔따끔한 것 같아.
나는 아까부터 머리가 아프네.
아, 머리야.
아, 나도 속이
모두가 힘들어하다가 쓰러지고 말았어.
아니, 왜 소독을 하다가 쓰러진 건데?
왜냐면 너처럼 분무기로 뿌렸으니까.
아니, 왜 분무기로 뿌리면 안 되는데 왜?
분무기를 작동시킬 때 일어난 바람 때문에 코로나19 바이러스 일부가 공기 속으로 튕겨져 나갔거든.
얘들아, 우리 이렇게 있다가 사람들이 숨 쉴 때 들어가자.
한편 분무기에서 발사된 우린 사람들이 숨 쉴 때 입이나 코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사람들한테 문제가 좀 크게 생겨.
대장, 어떻게 해요?
어떡하긴 뭘 어떡해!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해야지.
평소에 하던 대로 어떻게?
소독해!
아, 예. 소독.
우린 일단 출동하면 무조건 소독을 시작하거든. 우린 하던 대로 소독 물질을 자동으로 발사했고 세포들이 공격을 당하게 된 거야. 결국 세포들이 다치게 됐고 가족들도 쓰러지게 된 거지.
헉! 분무기로 뿌리면 표면에 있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공기 중으로 날아갈 수가 있구나.
맞아. 날아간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숨을 쉴 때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소독제 성분에도 들어갈 수가 있어.
근데 분무기로 뿌리지 않으면 도대체 소독을 어떻게 해?
소독을 할 때는
자자, 창문 열고!
실내일 경우 창문과 문을 열어 환기를 한 다음 반드시 천에 소독제를 적시거나 묻혀서 닦아주면 돼. 그리고 소독제를 뿌리면 소독제 성분이 멀리 멀리 떨어져서 소독이 잘 안 돼.
공기 뭐? 속 멀리 떨어진 채로 내리게 됐어. 어디야?
여기 어딥니까?
너무 멀어.
다들 어디 있는 거야?
대장!
아니, 이게 뭐야? 엉망이 됐잖아. 그래도 임무 수행은 해야지. 소독, 소독, 소독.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출동한 곳에는 자동으로 소독 물질을 발사해. 그런데
야, 너 지금 뭐하냐?
우리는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제거하러 왔다.
이렇게 해서 우리를 제거할 수나 있겠어?
하지만 요원들이 따로따로 흩어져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제대로 제거하지 못했어.
뭐야, 별거 아니잖아.
받아라. 소독, 소독, 소독.
아, 소독제 성분이 멀리 멀리 흩어져 떨어지기 때문에 소독 효과가 없구나.
맞아. 소독제를 천에 묻혀서 닦았다면 이렇게 됐겠지.
아유, 근데 뭐가 들어왔던 거야?
너 누구냐? 우리는 너희들을 제거하기 위해 특수 임무를 받은 소독요원들이다! 소독! 소독! 우리가 함께 모여 소독 물질을 발사하자 코로나19 바이러스들은 쓰러졌어. 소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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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죽었다!
분무기로 뿌리면 소독제 성분이 흩어지지만 천에 묻혀서 닦으면 소독제 성분이 모여 있어서 소독이 잘 되는구나.
맞아. 그리고 이렇게 소독을 하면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물론 대부분의 세균과 바이러스들도 살 수 없어서 다른 질병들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우와, 고마워 호찬아. 너 덕분에 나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잘 소독할 수 있을 것 같아. 디딤돌 코로나19 바이러스 안전하게 소독하기.
먼저 창문을 열어 환기를 한다.
그리고 소독제를 천에 적셔서 꼼꼼히 닦아준다.
이제 안전하게 코로나19 바이러스 소독할 수 있겠죠?